From the place. Come on with the rain, I've a smile on my face. I walk down the lane.
아! 그러니까 그 사유서에 그렇게 적혔었어요. 자기 아니 아니 자기 두 살, 아, 초등학교 이 학년 딸 있는데 지나가면서 맨날 저걸 보는데 저게 뭐냐고 물어보면 자기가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교육상 안 좋다? 응. 응. 뭐긴 뭐요, 사진이지.
어, 그러니까요. 왜 피 흘려?
응.
이렇게 물어보는데 자기는 대답할 수가 없- 없다는 거예요.
아, 뭐, 뭐 그냥 갖다 붙였네.
아, 그, 그런 것 같아.
아, 아, 왜 피를 흘리겠어요? 싸움을 했으니까 피를 흘리겠지.
어, 그러니까 뭐 어디 아픈가 봐 이러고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아니, 아픈 거 먹고는 아니라 무슨, 자기도 모른다고 얘기해주면 되지.
어, 그, 그러니까 뭐 애 눈높이에 맞춰서 말해주면 되는 건데 그냥 마음에 안 들었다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었나 보다. 뭐 세상, 어, 그치.
그 전에 나체 사진도 겁나 싫어하고.
근데 좋네요. 마음에 안 들었다니.
그러니까
그리고 어쨌든 간에 아이에게 반향을 이끌어냈다는 점에서 좋네.
마음에 안 들려고 하는 건데 자기 마음에 왜 맞춰줘.
그러니까. 그래서 언제 뗀 거예요, 포스터?
어제.
어제? 딱 맞게 됐네요.
아, 도와주고 싶다, 진짜.
아, 여기서 넘어져, 빨리.
Where I stayed. I was I stayed at a, I stayed at this hostel right by you know City Lights Books.
Uh huh.
There's a hostel right by City Lights Books.
Really?
It's called a Gold, something Tortoise, Green Tortoise, something like that. It was super cool. It's in this old old theater. It's like
Oh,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기분 좋냐?
기분?
어.
기분 오늘 좋지.
너를 다시 한번 말해봐! 크게!
야, 봐봐. 너 너무 예쁘다.
귀엽지? 야, 너 뭐야? 너 뭐냐?
고양이잖아.
에이, 씨발, 팔아.
얘는 까칠하지도 않아.
아, 방코도 애기 땐 그랬어. 야, 알았어, 이제 넌 아빠랑 살아야 돼. 그러지 마. 와.
이, 저, <laughs> 야.
음, 그렇고.
부연성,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이, 이 집에 고양이가 들어와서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집에 무단 침입한 고양이입니다.
이름 지었나요?
영상이야?
아직요.
얘는
물망에 올려놓으신 이름이 있나요?
나는 원래 핑코 생각했거든. 핑크코 해갖고.
어, 어, 야, 핑크 괜찮아. 괜찮아요?
<laughs> 이거 주인, 주인 이 소리지. 아, 왜 이렇게.
무슨 말을 하지? 안녕.
어, 아.
어, 이런 거야.
생각해보니까 어르신들한테 설명하기가 되게 힘들다.
어, 찍어서 바탕화면에 두고 그걸 손가락을 빼면 돼.
컴퓨터를, 아니, 내가 알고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설명하기가 되게 힘들어. 일단 클릭을 모르, 모르셔.
뭐가 어, 어 맞아 맞아.
바탕화면을 모르시잖아요.
그럼 옮겨지고 있는 거야. 그 상태로 찍으면 돼, 아버지.
자, 키, 키박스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야, 지금 나 연희동 가는 거냐 아니면은 나 지금 모르겠다.
응, 응. 아니, 잠깐만, 내, 내가 이거만 찍고 다시 한번 볼게.
내가 뭘 찍었는지.
총은 왜 들고 다니시는 거죠?
어?
총 왜 들고 다녀?
총?
응.
그거?
응.
저기 그 호신용이지.
뭐야, 문재인.
트럼프야, 트럼프.
<laughs>
오케이.
선생님한테 의논을 해보고 상업 선생님이랑 얘기를 해봐야 돼서 일단 지금 의논하고 다시 또 전화드릴게요. 네, 네.
오케이.
갈 거잖아.